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사화 대박이었습니다. 가만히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장신유의 신들린 플러팅을 무차별적으로 마구 공격당해버립니다. 시청자들 진짜 미치도록 웃었고요. 저는 장신유 역을 맡은 로운이를 정말 하나도 몰랐습니다. 잘 모르는 배우이지만 장신유 캐릭터에 완전 찰떡이었죠. 자, 일 화에서 사 화까지 짧고 간단하게 요약해드릴게요. 구급 공무원인 홍주, 이름에서 보듯이 얼굴이 빨개질 때 무척 빨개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각종 민원들을 처리하며 흉가 철거 민원을 처리하다 남주 장신유를 만나죠. 그 흉가는 장신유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신당이었고, 장신유는 가문의 저주라고 불리우는 유전병을 갖고 있죠. 피부가 물체에 닿는 느낌인 환촉이 느껴지면 불에 타는 듯한 고통을 느낍니다. 신당은 신유 할머니인 무당 은월이가 허락하여 철거하게 되고 집터 아래 묻혀있던 목함이 삼백 년 만에 빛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은월이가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목함의 주인은 신유가 죽인 여자이며 신유를 찾아오는 빨간 손의 주인이고 옷보로 겪고 있는 고통도 저주도 마침내 끝난다고요. 그리고 목함의 주인, 그 여자가 홍주라고 하죠. 목함은 홍주가 제발 와주면 안 돼요? 라고 한 말에 저절로 스르륵 열리게 되죠. 목함 안에는 주술서가 있었고 그 주술은 앵초 무녀 본인과 선택한 사람만이 주술을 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홍조는 마음에 관심 있는 사람이 원주시청 권재경 보좌관님이었죠. 권재경 보좌관은 홍주에게 잘해주지만 단칼에 선을 그어버립니다. 그래서 홍주가 애정성사술이라는 주술을 권재경 보좌관에게 걸려다가 장신유에게 주술이 잘못 걸리고 맙니다. 이때부터 장난 아니게 웃겨요. 작가님이 듣고 싶은 모든 고백을 다 갈아 넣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몸과 마음은 홍주를 너무 사랑하지만 조금이나마 이성적인 생각은 남아있던 거죠. 사랑 표현하고 고백하고 아껴주지만 또 주술을 풀어야 한다고 가끔 정신 차리듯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 무지하게 웃픈 상황이 되어 웃깁니다. 자, 사화 동안 요래요래요래 요러요런 그런 플러팅을 계속 날려요. 완전 플러팅을 랩 수준으로 뱉어냅니다. 그런 눈 하지마. 밤하늘의 별처럼 영롱한 눈. 그런 얼굴 하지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얼굴. 아, 너무 웃기지 않나요? 장신유가 질투심 폭발해서 보좌관님과 사이를 방해할지도 모른다는 말을 하며 주술을 풀자고 합니다. 그래서 홍주도 기꺼이 도우려 하고 무당 은월이에게 찾아가서 방법을 묻습니다. 하지만 답은 으드드 으드스 음으 은으브 으드르 으르. 이 자음 퀴즈가 한동안 되게 인터넷에서 엄청 사람들이 궁금한지 많이 찾아보더라고요. 검색하고. 근데 정답은 사 화에 나왔죠. 너희들은 끊어질 수 없는 운명이니 받아들여라. 너무 재밌던 사 화, 연인을 만들고 싶다면 고백 명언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로코 드라마를 싫어한다면 사 화만 보시길 바래요. 그냥 무지하게 웃깁니다. 다음 주는 둘이 운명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게 될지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사랑으로, 연인으로 거듭나게. 그리고 이 연애는 불가항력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애청자들이 시청률이 낮다며 너무 속상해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블로그도 써주고 영상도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드라마를 좋아하는 드라마탑이었습니다. 안녕. DramaTop Click 클릭.